사성의 강호사시가 처음에 내수로 되어 있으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춘하추동 일연부터 할게. 춘, 강호의 봄이 드니 미친흥이 절로 난다. 맞지? 강호는 강과 호수인데 여기선 융합복합어 자연을 의미하는 거야. 자연의 봄이 되니 미친 흥, 흥이라는 건 흥겨움, 기쁨을 말하는 거야. 저절로 난다. 탁료 개변. 자, 개변이라는 말은 계곡 주변, 시냇가를 말하는 거고, 탁료라는 건 막걸리처럼 탁한 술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곡 주변에서 막걸리에 금리너, 우리말로 하면 쏘가리지, 매운탕 끓여가지고 안주 삼아 먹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몸이 한가염, 한가염 네모쳐. 이 일연의 춘사의 핵심어는 한가함이야. 그런데 마지막에 가서 역구는 유교의 충의에 해당되는 시를 버려놨지, 그지? 감상을 얘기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 몸이 한가하게 지내는 것도 이 또한 역시 임금님의 은혜다 하면서 유교적 충의로 끝났어. 문학적으로는 현저하게 수준이 떨어지는 거야. 어쨌거나 초장, 중장은 자연 속에서 한가롭게 지내는, 특히 봄의 계절의 한가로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계절별로 가니까 여름으로 갈게. 강호에 여름이 드니 초당, 초당은 초가집이고 일이 없다, 일이 없다, 할 일이 없다. 유신한 강파. 자, 이거 해석 조심해야 되는데, 강파는 강물결인데 유신이란 말은 믿음이 있다라는 얘기인데 믿음이 있는 강물결이 어디 있어? 감정이입도 아니고. 이거는 아니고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아주 일정한 간격으로 바람이 강물결을 보내오는 거야. 그러니까 강물결이 일정하게 온다는 건 일정하게 바람이 온다는 거지. 여름에 바람 오면 시원한 거니까 보내는 이 바람이다. 바람이 강물결을 자기한테 보내는 거야. 이 몸이 서늘해옴 네모쳐. 서늘해옴. 춘하추동에서 하사의 두 번째 핵심어는 서늘함이야. 역구는 이셨다. 역시 또한 임금의 은혜다. 임금이 바람 준 거야. 그 다음에 가을로 갈게. 강호에 가을이 드니 가을이 되니 고기마다 살져 있다. 살이 올라 있다. 살지다. 형용사야. 살찌다는 동사지만 살지다는 형용사고, 고기마다 살져 있다라는 얘기는 가을의 풍요로움을 말하는 거야. 소정, 작은 배에 그물을 실어 흘러가면서 떠내려가면서 그물을 던져두고, 그러니까 배가 떠내려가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그물을 풀어헤치는 거, 푸는 거야. 이 몸이 소일해옴, 소일해옴 네모치고, 소일한다는 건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는 거야. 소일해옴 핵심어고 역군으셨다. 또 이 또한 임금님의 은혜다. 추사, 가을 얘기였어. 그 다음에 겨울, 강호에 겨울이 드니, 겨울이 드니 눈 깊이가 한자가 넘는다. 한자. 보통 1m 정도 되겠지? 1m가 넘게 왔어. 삿갓을 비스듬히 쓰고, 삿갓 쓰고 눈이 오니까. 누역, 누역은 짚으로 만든 눈옷. 근데 여름에 하면 비옷도 되는 거 알아니? 그래서 누역으로 옷을 삼아. 그러니까 괄호로 묶어야 되겠네. 중장. 중요한 구절인데 이거는 안빈낙도, 안분지족. 그러니까 삿갓이나 누역 정도면 나는 만족한다. 더 이상 물질적인 걸 바라지 않는다는 뜻이야.
마지막 이 몸이 네모쳐 춥지 아니함도, 춥지 아니함, 춥지 아니함도 이 또한 임금님의 은혜다 하면서 끝난 거야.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춘하추동, 시상전개는 계절 변화고, 이 시는 평시조가 여러 개 모였으니까 연시조고, 그런데 계절별로 즐기는 걸 보니까 풍류적, 낭만적 성격의 시다. 풍류적, 낭만적. 주제는 당연히 자연 속에서 안빈낙도하고 임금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내용을 담고 있지. 자연 속에서 안빈낙도하며 임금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 이게 주제야, 주제.
춘하추동으로 내용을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호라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연을 말하고 대유법에 해당된다. 강과 호수를 자연의 대표적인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대유법. 그 다음 미친흥이라는 것은 자연을 즐기는 흥겨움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역구는이라는 게 아까도 설명이 나왔지만 유교적 충의, 그러니까 유교적 충절 사상을 계속해서 춘하추동 마지막 종장에 반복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건, 그러면 이 그 첫 번째 춘에 해당되는 건 강호가도라는 말을 쓸 수 있다. 강호가도. 자, 자연을 즐기는 어떤 도에 관한 거니까 세계관이고 가치관이다. 그 다음에 여름에서는 초당에 아무 일이 없다라는 게, 아무 일이 없다는 건 한가함을 의미한다. 한가함. 한가하다. 한가하다. 그 다음에 유신한 강파. 아까도 얘기했듯이 일정하게 부는 바람을 강물이라고 했는데, 유신하다고 했다라는 것은 유신, 신의가 있다라고 해석하면 이건 의인화시켰다라고도 볼 수 있다. 자, 유신한 일정하게 오는 그 강물결, 이 얘기는 시간차를 두고선 시원한 바람이 강물결을 보내고 있다라는 뜻이니까 의인화시켰다고도 볼 수 있다. 이건 자연과 동화되는, 자연과 어우러진 생활을 의미한다. 그 다음에 가을. 가을은 고기마다 살져 있다라고 했는데, 고기마다 살져 있다 이 말은 풍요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소정의 금을 실어 흘리 띄어 던져두고 이발한 말, 이것은 강촌에서의 소박한 삶을 말한다. 소박한 삶.
그리고 물심일려, 자연과 하나 되는 어떤 물심일려, 자연과 하나 되는 또 그런 모습도 함께 보여준다. 그 다음에 동사 마지막에 가면 삿갓 비스듬히 쓰고, 삿갓을 비스듬히 쓰고 누역으로 옷을 삼아, 누역으로 옷을 만들었다라는 얘기인데 이거는 소박한 생활을 또 의미한다. 소박한 생활. 자, 겨울에 한자가 넘는 눈이 왔는데도 안빈낙도하는 이 모습은 임금님의 은혜로 마무리된 문학성이 좀 떨어지는 면에도 불구하고 당시 자연을 대하는 선비들의 세계관, 안분지족과 안빈낙도의 생활을 뭔가 강조하고 있는 느낌이 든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계절이라는 계절의 변화를 중심으로 자연의 어떤 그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이야기했고, 소박하고 편안하고 이런 삶을 이야기했는데 마지막에 임금님의 은혜라고 하면서 찬양으로서 결말이 맺고 있고, 또 이 작품은 이 작품에 드러난 그 화자의 모습은 군자의 정신세계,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군자의 정신세계가 풍요로운 모습이다라는 걸 또 강조하고 있다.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온 역구는이셨다라는 것은 임금님의 은혜를 강조한다 그랬는데 이게 일종의 목적을 드러내는 건데, 그럼 목적이 뭘까? 그러면 지금 임금님의 은혜 덕분에 우리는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창작한 이유는 풍요로운 삶, 이것은 다 현재의 분위기고 임금의 은혜다라고 얘기하는 연시조, 봄, 여름, 가을, 겨울, 춘하추동, 강호사시가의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 강호사시가는 문학사적 의의를 살펴본다면 이게 지금 나중에 도산십이곡이라는 이황 선생의 도산십이곡, 그 다음에 고산구곡가라는 연시조가 있는데 고산구곡과 이 연시조에 영향을 미친 게 강호사시가, 맹사성의 강호사시가가 문학사적인 의의라고 볼 수 있다. 자연을 벗삼아 즐기며 임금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 시 연시조의 특징은 첫 번째 계절의 변화, 봄, 여름, 가을, 겨울 순행적이고 계절의 변화가 시상을 전개하는 데 핵심이고, 두 번째 특징은 초장하고 종작이 있잖아. 거의 유사하다.
자, 초장은 뭐 겨울이 되니 봄이 되니 여름이 되니 뭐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는 역군을 셨다 역군을 셨다 이런 특징을 살렸기 때문에 주제를 효과적으로 전달한다. 효과적으로 전달한다. 그 다음에 표현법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반복법과 문장도 구절도 반복, 그 다음 봄, 여름, 가을, 겨울 자체가 열거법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유신한 강파, 이게 의인법에 해당된다. 이상이다.